와봐.
3개월 됐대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응. 일로 와봐. 야, 일로 와. 안녕하세요, 홍기입니다. 오늘 5월 19일 현재 시간은 이제 4시 57분입니다. 요즘에 핫하디 핫한 서태안의 인호도에 왔습니다. 소문난 잔치집이죠. 제가 들어갈 곳은 오늘 똥섬 7시 반이 간조고 8시에서 8시 반까지 흔들고 나올 생각입니다. 과연 얼마나 소문난 잔치집인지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직 물이 다 안 빠져서 조심스럽게 건너오고 있습니다. 저도 조심해서 <laughs> 건너왔네요. 자, 포인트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라인에 물 묻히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깜짝이야. 와, 씨, 드랙 치는 거 봐.
잠시만, 천천히 걸어야 돼. 이렇게 힘 빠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 형. 영화야?
그런 거 같아. 야, 씨.
숭어네.
숭어인데, 야, 이거. 와, 드롭봉 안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안 되죠. 조심해요. 우리 낚시 나가고요.
우와, 씨.
숭어, 숭어.
와.
정말 제대로 건데. <laughs>
우와, 깜짝 놀라네. 드랙 치고 나가길래.
숭어지요?
가라. 놔줄게. 와, 시작하자마자 하나 걸었네요. 해가 뜨네요. 아직 포인트에는 저희 3명밖에 없고 좌측 갯바위에 조사님들 몇 분씩 계시네요. 아, 파도 소리 좋다. 간만에 들으니까. 학암포로 이동했습니다. 동생 2명은 퇴근했고 저 혼자 학암포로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 민어도 똥섬에서 숭어 한 마리 훌치기 하고 입질도 한번 못 받았네요. 조사님들 엄청 많았는데 잡으시는 분들이 한 분도 안 계시더라고요. 이제 8시 11분이니까 이제 초들물 진행하겠네요. 와, 학암포 빨등도 조사님들이 엄청 많으시네요. 들어오면서 봤는데 엄청 많으세요. 일단 들어가서 자리 좀 있나 보고 조금만 더 흔들고 가겠습니다. 아, 타 죽을 것 같아. 타 죽을 것 같아. 우리 극한 직업 아버님, 아이들 2명 낚시 가리킨다고 정작 본인은 낚시도 못하시네.
그렇지, 드디어 나왔네. 그렇지. 아, 올해도 걸렸다. 에이, 차그. 드디어 하나 했네요. 아, 힘들다. 한 4잔 되겠네. 폴링 바이트. 아, 끌고 가야겠다, 저리로. 조사님, 잠시만요. 조사님, 잠시만요. 자, 두 번째 광어 맞습니다. 자, 폴링 바이트. 와, 추박았어. 와, 씨.
맞다.
예, 박았어요. 아,
첫 상황 같은 딱 눈 묶어 가니까 나오면은 아, 빨리 잡아보고 있는데.
예, 첫 번째 거보단 좋았어요. 두 번째 광어.
아, 그래요?
아이,
아, 두 번째도 5자 이상인데? 오, 됐다, 됐다.
됐다, 나왔다. 와,
오, 오, 오.
선생님, 잠시만 실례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밑으로 갈게요. 짜짜짜짜짜짜.
오, 죄송해요, 조사님. 죄송해요, 조사님.
괜찮아요.
고기 가져가세요.
자기야, 광어 가져가.
어.
가져간대요.
우리 이따가 광어 또 먹자.
왜 안 가져가세요?
하, 힘들어.
괜찮아, 이제 안 잡아도 되겠다.
이따가 먹거리 생각. 5자 이상.
여기가 그래도 덩어리가 좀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갖고 신진도에서 그 사람들이랑 모여서 놀다가 학암포 가서 광어나 잡아갖고 점심 먹자고 했는데.
아, 나는 이걸 뚫어야 돼.
아, 시원하게 폴링 바이트 먹어줬네요. 랜딩이 안 될 것 같아서 조금 유난 떨었습니다. 계단까지 가서 랜딩했네요. 중간에 처박긴 했었으나.